우크라이나 지역이 아닌 태평양으로 러시아군이 태평양 함대로 움직여 일본 내칠 수 있다는 소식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근래 러시아군이 미사일을 동해상에서 발사하면서 러시아의 일본 침공 루머가 동아시아 전역에 퍼진 상황. 심지어 러시아가 아이누족의 독립을 후원하면서 이들을 빌미로 러시아가 일본을 침공하겠다고 하는데요. 대체 북방 영토를 중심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조용하던 동해상에서 큰 폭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미사일은 하늘을 가르며 높이 솟아있고 이를 지켜보는 이들은 유심히 미사일을 관찰했죠. 영상을 통해 공개된 미사일 발사 장면은 엔에이치케이 뉴스를 통해 퍼졌고 이는 일본 국민들에게 충격을 가져왔습니다. 일본 자위대가 발사한 것이 아니라 러시아에서 발사한 미사일이었고 일본 인근 해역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것이 더욱 큰 충격이었죠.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작전 수행 능력이 부족할 거라 생각했던 러시아가 동해상에서도 미사일 발사 능력을 과시하며 일본에 대한 협박하는 협박을 한 것인데요. 영상을 통해 공개된 미사일의 사정거리는 최대 오십 미터마 일의 속도로 수심 팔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할 수 있는 미사일은 살짝 각도만 틀어줘서도 일본 본토로 날아갈 수 있었습니다. 북방영토와 관련해 첨예한 갈등을 벌이고 있는 러시아와 일본 사이를 생각하면 이는 심각한 사태였죠. 영상이 공개되기 전까지 일본 정부가 이 사항을 몰랐다는 것도 일본 국민들 입장에서는 불안을 가중하는 요소였습니다. 이미 태평양 함대 소속 잠수함 두 척이 순항 미사일인 칼리브르를 시험 발사해 해상 목표에 명중시키며 일본 열도를 불안하게 만들었던 러시아는 이번에도 자신의 힘을 성공적으로 과시했습니다. 전선을 하나로 줄여도 모자랄 마당에 일본을 향해 러시아가 힘을 과시하는 이유는 일본이 러시아와의 관계를 깨고 쿠릴 열도를 자신들의 땅이라고 주장, 러시아의 실효지배를 인정하지 않겠다고 한 데서 비롯됩니다. 일본 외무성은 북방영토는 일본 고유의 영토이지만 현재 러시아가 불법 점거하고 있다고 말하며 애매하게 인정도 부정도 하지 않았던 과거와는 다르게 확실하게 러시아의 잘못이라는 사실을 공식화한 곳입니다. 푸틴과 쿠릴 열도 협의를 통해 영토를 돌려받고자 했던 과거와 달리 러시아가 현재 전선에서 열세를 보이자 일본은 러시아를 향해 강경한 모습을 보이며 쿠릴 열도 전체를 자신의 영토로 편입하고자 한 것이죠. 당연히 쿠릴 열도를 자신의 땅으로 간주하고 있는 러시아는 일본의 도발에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크라이나 문제가 남아있기에 일본에 대해 적극적인 공세를 펼치지 못했죠. 대신 함대를 동원해 홋카이도 인근을 배회하거나 미사일 훈련과 군사 훈련을 지속하며 일본을 자극하는 등 간접적으로 러시아의 영향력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미사일 발사 역시 일본의 지속적인 북방영토 발언에 참다 못한 푸틴이 일본을 겨냥해 발사한 것이라 볼 수 있죠. 일본은 푸틴의 군사 도발 때마다 조용한 모습을 보이며 최대한 신경을 거스르지 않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기시다 후미오 총리가 선을 넘은 것입니다. 현재 이후 정상들과 만남을 가지며 러시아 압박 공조에 나선 일본은 우크라이나를 지지하고 러시아에 대한 강력 제재를 촉구, 아프리카와 아시아 국가들의 협력을 일본이 이끌어내겠다고 밝힌 곳입니다. 푸틴은 이 소식을 듣고 기시다 후미오의 행동에 비난, 군사행동만으로 일본을 제압하기 어렵다는 결론에 도달했는데요. 그는 고심 끝에 다른 전략을 생각해야 했습니다. 그가 선택한 것은 바로 아이누족이었습니다. 일본은 스스로 단일 민족 국가라는 사실을 강조하며 이천 년 넘게 일본 민족은 일왕을 중심으로 나라를 유지했으며 그것은 이천십이 년에도 변함없다고 주장하곤 하는데요. 문제는 이런 일본의 주장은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사실입니다. 오키나와와 민족은 엄연히 일본과는 다른 민족이며 문화 정체성도 다른 소수민족입니다. 홋카이도와 쿠릴 열도 근방에서 사는 아이누족 역시 마찬가지죠. 일본에서 오랜 기간 차별을 받아온 아이누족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며 아이누족 권리를 찾기 위해 일본 정부를 상대로 차별금지법과 아이누 권리 보장을 위한 제도 마련을 촉구하며 강하게 나섰습니다.
그때마다 일본은 아이누족을 탄압하며 단일 민족인 일본의 말을 따를 것을 종용 아이누족의 언어와 문화마저 말살하며 일본인의 삶을 강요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한국에게 가했던 것과 같은 일을 저질렀던 것이죠. 사할린을 지나 쿠릴 열도 근방에서 업을 하던 아이누인들은 홋카이도로 넘어와 독자적인 문화를 꾸리며 살았는데요. 과거 무로마치 막부 시절부터 일본은 이들 아이누인을 토벌하기 위해 별동대를 소집, 이를 토벌하는 것이 일상이었죠. 이후 일본 정부는 아이누인들을 소수민족으로 인정하며 이들을 위해 아이누 민족 박물관을 설립하는 등 이들을 배려하는 모습에 보여주었습니다. 민족공생이라는 뜻의 우포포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민족박물관은 홋카이도 내에 세워져 일본 민족과 아이누인들의 화합을 상징하는 건물로 자리 잡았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이 건물이 세워진 이후로 일본인들 사이에서 은근한 차별과 멸시가 더 심해졌습니다. 아이누인들을 하급 민족으로 차별하는 의식이 더 강해졌고 아이누인들은 게으르고 취업도 못하는 이들로 취급하는 일이 늘었죠. 축적된 불만은 제대로 해소되지 못했고 이 분노는 과거 아소타로 일본 부총리 겸 재무장관의 발언으로 불이 붙었습니다. 그는 하나의 왕조, 하나의 민족으로 유지된 국가는 오로지 일본밖에 없으며 혼란한 다른 국가와 달리 안정되어 있어 좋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아이누족이 자신들의 권리를 주장하며 소수민족으로 인정받은 이후 또 한 번 일본 정치인이 이들의 권리를 무시하는 발언을 하면서 내부 결집은 물론 분노에 저항해야 한다는 인식이 퍼졌습니다. 푸틴이 노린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었죠. 아이누족이 쿠릴 열도와 홋카이도 부근의 중심으로 생활 터전을 가꾼 이들이라는 사실을 알고 난 뒤 그는 중점적으로 아이누인들에게 지원을 약속하며 분리독립 움직임을 부추겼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러시아는 일본 침공을 위한 준비를 서두르고 있는데요. 미 언론사와 뉴스데이는 러시아가 일본을 향해 우크라이나에서 했던 일과 똑같은 일을 저지르려고 한다고 고발. 러시아가 운용 중인 태평양 함대가 일본 영토 점령을 위해 대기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초계함 그래머시 수벨료센이 구기와 대형 대잠 아드미랄 판텔레이에프를 비롯한 태평양 함대의 주력 병력이 일본 홋카이도로 바로 진격할 수 있게 함대 구성을 맞추었다는 정보까지 나왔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주변 지역을 점령할 때 비슷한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실로 세력을 움직여 나라를 분열하고 러시아를 지지하는 세력의 독립을 용인, 그 지역으로 병력을 움직여 보호를 위해 나섰다고 하는 것이 대표적이죠. 이천십사 년 크림반도 병합 때도 주민들이 병합을 원한다는 이유로 무장한 군대가 크림반도를 속전속결로 러시아 손에 넣었는가 하면 조지아를 침공했던 때에도 비슷한 방식으로 친러 세력 집결지 남오세티아 봉기 지역에 병력을 보내 수호한다는 명분으로 러시아가 개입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남부 헤르손 주정부를 장악한 친러파들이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을 향해 헤르손을 러시아의 지배 아래 바치겠다고 하는 것도 과거에 러시아가 했던 것과 똑같은 일이라고 보일 수 있죠. 불만을 품은 아이누 세력을 지원하겠다고 러시아가 나서면서 독립을 위해 필요한 물품을 주겠다고 하면 일본은 러시아의 침입을 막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워집니다. 아무리 병력을 동원해 러시아 태평양 함대를 막는다고 하더라도 태평양 함대의 규모를 생각한다면 일본도 상당한 출혈을 각오해야 하는 상황. 아이누인들의 분노를 생각한다면 일본 내부의 반일본 세력이 홋카이도와 쿠릴 열도 중심으로 결집할 수 있습니다. 아이누 독립 세력의 지도자로 부상한 가즈키가에 자와는 아이누인들의 힘을 보여줄 때가 되었다며 아이누인들에게 독립을 위한 준비를 해야 한다고 주장한 인물인데요. 그는 러시아의 지원을 적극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고 주민들을 설득했다고 합니다. 설사 아이누인들의 독립이 아니더라도 푸틴 입장에서는 일본에게 본때를 보여줄 필요가 있기에 푸틴의 일본 침공은 조만간 현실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러시아의 화를 부추기며 처음에 한 대립을 이어가는 일본, 하지만 아이누를 이용한 러시아의 침공에 일본이 제대로 반격을 할 수 있을까요? 아이누인들의 독립을 응원하며 강경한 모습으로 말을 바꾸며 영토 편입을 외치던 일본이 러시아에게 제대로 혼나기를 기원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